안녕하십니까. 이상이 프로의 스케이트보드 스킬 탑 텐 넘버 포. 이번 시간에는 end ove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말 이상한데 이거.
Favorite skateboard tricks Top ten. Number four.
End over.
End over. End over.
End over에는 one eighty와 동일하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Backside end over와 frontside end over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frontside end over가 좀 더 쉽습니다. 그렇지만 잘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좀 더 간지 있게, 좀 더 멋지게 backside, 앞쪽으로 도는 backside end over가 좀 더 멋지게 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backside end ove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발은 뒤쪽에 mounting bolt 두 개가 보이게, 뒷발은 앞쪽에 mounting bolt 두 개가 보이게 놓는 것이 end over를 하기에 좀 더 편한 포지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진행을 하면서 시선과 어깨를 등 쪽으로, backside 쪽으로 돌려줍니다. Nose 쪽을 눌러서 뒤 tail 쪽을 뒤쪽으로 끌어줍니다. 중심을 잡은 상태로 다시 시선과 어깨를 앞쪽으로, 앞쪽으로 돌려줘서 삼백육십 도를 도시면 됩니다. 처음에 무게중심 같은 경우는 앞무릎 쪽에, 앞무릎 쪽에 힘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 앞무릎 쪽에 힘을 주신 다음 시선과 어깨를 앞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앞발에 있겠죠. Nose 쪽을 살짝 누른 상태로 시선과 어깨가 돌아가는 방향으로 뒷발을 끌어줍니다. 백팔십 도가 다 돌아가면은 다시 무게중심을 앞발에서 뒷발 쪽으로 옮겨줍니다. 다시 한번 돌아가는 방향 쪽으로 돌려준 상태에서 뒷발의 tail 쪽을 눌러서 nose를 끌어줘서 앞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시선과 어깨를 돌면서 무게 중심 이동이 확실하게 되고 나면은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간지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 도가 확실하게 돌아가야지만 멋진 end over를 하실 수 있습니다. End over라는 기술은 그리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딱딱딱 끊어서 하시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좀 더 확실하게 end over라는 것을 할 수가 있다면은 초보자분들이 보셨을 때 동작이 커 보이기 때문에 쉽게 멋지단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연습을 하시면 멋진 end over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